관절염 자가진단, 그러니까 방법이 좀 있나요?
아, 네. 무릎에 통증이 있으면서 어, 다음과 같은 여섯 가지, 요 여섯 가지 중에 세 가지가 해당이 된다면
어.
음.
구십칠 퍼센트 이상 그거는 본인이 관절, 퇴행성 관절염이 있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오십칠 퍼센트.
몇 개나 돼요? 혹시 해당되는 거 있어요?
저는 없어요.
없어요.
하나도.
응.
그럼 첫 번째는 누나 말고는 다 없네요, 저희는.
나도 아니야.
아니, 잠깐 첫 번째.
<laughs> 왜 그래? 얼마 차이 안 난다고요. 아우, 진짜.
그러니까 아프다고 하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도 가끔씩 무릎에서 소리가 나긴 하거든요.
네.
네.
아니, 어, 그래요. 축구하니까.
축구하니까.
어, 그런가? 이렇게 할 때.
오.
저도 무릎에서 소리가 나요.
아, 그래?
어, 가끔씩 나잖아요.
어.
무릎에서 이제 소리가 난다고 해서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어.
네.
네. 정상적으로는 이제 연골에서 이제 무릎에 소리가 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어서
음.
음.
어 이제 대부분 안심을 시켜드리게 되는데 어 만약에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데 아프다 하면은 그때는 치료를 받거나 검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박사님, 이 뼈를 누르면 아프다는 건 도- 어디를 누르면 아프다는 건지 좀
어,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뼈를 누르면
여기요? 연골?
자세하게 어,
아프다?
아, 네.
설명을.
어, 대부분의 이제 이 오다리가 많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안쪽에 관절염이 많거든요. 그래서 뼈 안쪽에 있는 이 무릎 이 뼈를 직접 눌러봤을 때 아프면 그러면 이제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을 시사하는 소견입니다.
음.
어? 아니, 아픈데 나?
음.
아파요?
너무 세게 누르면 아파.
너무 세게 누르신 것 같아요.
<laughs> 힘이 세셔가지고 악력이 좋으시잖아요, 형님 또.
아, 그지, 육십이지. 넌 사십이잖아.
<laughs> 나 저 사십 대 힘센 거 하니까 또
그 와중에 또 자랑하셔.
어, 자랑하네.
아우, 참네.
까먹었었는데.
<laughs> 놓치지 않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요.
<laughs> 여러분들이 편하게 앉아 있을 때 주로 어떤 자세를 가장 많이 하고 계신가요?
음.
저희요?
편하게 있을 때
편하게 있을 때요?
어, 전 요거죠.
진짜 편하게요?
음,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
보통
저는 약간 그 아빠다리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앉아.
야. 저는 좀 다리 꼬는 것 같아요.
양반다리?
다리를 이렇게 하나를 접거나 뭐 이렇게
응.
많은 분들이 이렇게 쪼그려 앉는 어, 일을 한다든지
어.
네, 엄마들.
양반다리, 다리 꼬는 일을 하게, 자세를 하게 되면은 무릎에 의도치 않은 많은 하중이 국소적으로 어, 쏠리게 되거든요.
음.
아까 이제 이 연골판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연골과 연골 사이에 끼어 있는
네.
음.
요 이 쿠션의 역할을 하는 연골판인데, 무릎을 많이 구부릴 때는, 쪼그려 앉을 때는 이 뒤쪽을 보시면 연골판이 이게 눌리게 됩니다.
아우, 그러네.
그죠? 구부릴 때 눌리게 되겠죠. 예, 이렇게 쪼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옆에 있는 뭐, 뭐 물건을 짚는다든지
네.
네.
그렇게 해서 쪼그린 상태에서 뒤틀림이 발생하게 되면 엄청난 하중에 의해서 이제 연골판이
아우. 네.
찢어지는, 찢어지는 거죠.
찢어지게 되는 거죠.
어.
네.
아.
진짜
와, 진짜 우리 자세 진짜 신경 잘 써야 되겠다.
조심해야 되겠다. 예.
어, 나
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는 자세들인데 굉장히
맞아요.
네.
위험한 거네요.
네.
음.
제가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네.
네.
살이 찌면 또 관절염에 더 취약해진다는 거예요.
살이 찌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연구 결과를 보면 어, 체중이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증가할 때마다 무릎 관절염의 위험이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아.
관련이 있네.
네네. 그 비만한 사람들 중에서 특히나 더 위험한 사람들이 바로 중년 여성분들입니다.
음?
음.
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천이십일 년도 빅데이터에 따르면 이 퇴행성 관절염 환자 수를 보면 중년 여성이 남성보다 세 배가 더 많죠.
네.
오,
음.
와, 세 배나.
오, 그러네.
그러네요. <gasps> 진짜 세 배 가까이
<gasps>
이 폐경 후에 갱년기 여성분들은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면서 이 연골이 많이 약해지고 해부학적인 구조라든지 또 근력의 차이, 뭐
돼요.
어.
쪼그려 앉는 자세, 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 관절염의 급격한 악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